크리스마스에 저희 집에 온 베일드 카멜레온입니다. 깃이 높은 애는 수컷 멜론이고요. 깃이 낮은 애는 암컷 연두입니다. 수컷은 발 뒤꿈치에 이렇게 돌기가 나 있고요. 암컷은 그 돌기가 없습니다. 멜론이는 저희 집 crested gecko보다 빨빨거리고 힘이 넘치지만 연두 앞에서는 급소심해집니다. 연두는 조용하고 또 차분한 성격이지만 멜론이 앞에서는 더없이 까칠하고 짜증 많은 성격으로 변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멜론이는 계속 빨빨거려서 문을 잠시 열어두면 이렇게 계속 탈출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카멜레온을 잡을 때는 뒤에서부터 앞쪽으로 이렇게 잡아야 되고요. <clears throat> 지금은 합사 중이지만 분리 준비 진행 중입니다. 온도 유지를 위해 히팅 램프와 비타민 D를 위한 유브이비 램프, 그리고 습도 유지를 위한 식물이 필요합니다. 먹이로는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먹습니다. 기회가 되면 먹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먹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카멜레온이 먹는 식물 중 가장 좋은 거는 바로 이 스킨답서스고요. 두 번째로는 홍콩 야자가 좋습니다. 근, 왜냐하면 카멜레온들은 습도가 부족하면 이거 식물을 뜯어먹기 때문에 식물들을 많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독이 없고 또 아까 말했듯이 이런 스킨답서스가 먹기에도 편하고 가장 좋은 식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그럼 안녕!